잠깐만, 잠깐만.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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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아, 이럴 줄 알았어. 자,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갑시다. 소리 좀 키고. 처음에 이게 뭘까? 오, 시작한다. 오, 귀여워. 머리 큰 거 봐. 머리 크고 팔다리 짧아. 이 오프닝이구나. 사람이 쓰러져 있어. 이게 무슨 내용일까? 일어나. 그렇게 링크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낯선 무인도로 떨어진 링크. 과연 이 섬은 어딜까요? 오, 뭐야, 알 있어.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laughs> 노멀 모드 겁나 재밌겠다. 이름? 링크로 해. 링크로 할까? 이름을 바꿀까? 어, 링, 이름을 보통 설정이 되나? 어, 아, 링크, 링크, 이름 바꾸자. <clears throat> 왜 이름을 설정이 되지? 원래 되나? 겜빼미로 가자. 겜빼미로 가겠습니다. 겜빼미. <clears throat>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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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링크로 가자. 아, 링크로 할래, 그냥. 링크로 하자. 이름 바꾸기 귀찮다. 링크로 해.
그냥 링크로 하겠습니다. 왠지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오! 마린. 아, 이게 마린이야? 어, 소리가 좀 크다. 잠깐만요. 깨어나지 않는 줄 알았어. 무슨, 무서운 꿈을 꿨나 보더라. 엄청 괴로워하더라. 젤다? 아, 젤다가 아니라 여기는 마린이라는 애가 나오는구나. 젤다는 안 나와? 제목이 젤다의 전설인데 젤다는 안 나와? 코린트 섬. 저장 중. 대화. 길을 따라서 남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어, 해변이 나올 거야. 어, 근데 네가 섬에 온 후로 괴물들이 얘 왜 얘랑 링크랑 같이? 안녕하세요.
나?
마리온가? 아, 타린이래. 아, 방패. 방패를 얻었다! 방패를 되찾았다. R을 누르는 동안 적을 튕겨낼 수 있다. 얏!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어, 아니, 이건! 아, 안 돼! 아, 이거 상자 깨고 싶다. 아, 깨고 싶다. 이건 뭘까? <clears throat> 뻐끔 플라워? 음, 어, 굼바라고 써져 있다. 이건 뭐지?
어이!
아, <laughs> 괜찮은 거 아닌가, 보통? 주인공은 나가자. 어, 로딩 길어. 어, 오, 나왔다. 메베 마을. 오! 어, 저 닭 있다. 어, 어. 여기 방패고. 저기. 닭이다! 닭이야! 저리 가. 얘 공격하, 어, 깜짝이야! 야, 얘 공격하잖아! 어, 얘 여우다. 안녕, 여우야. 어, 대화가 가능해? 잠깐만, 대화가 되는데? 아, 깽깽거렸다! 깽깽이었구나. 당연하겠죠. 저기, 같이 가자. 같이 다니자. 같이 모험을 떠나자. 아, 싫대. 이제 이, 이건 제 겁니다. 저리 가. 안녕고마야. 어, 저장하고 싶을 때는 시스템 화면에서 저장하면 돼. 플러스 아이템을 화면을 열고 이거 R을 누르면 된다고. 근데 난 몰라. 어려서. 어, 아, 요걸 누르면 나오는구나. 아이템. 음. 요렇게. 아이템 있고 시스템으로 가면은 저장. 아, 깔끔해.
되게 깔끔해. 오케이, 오케이. 저장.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되고. <clears throat> 보자. 어, 이건 뭐지? 으짜! 야, 이거 왜 못 들어? 왜 못 들지? 아직은 못 드는 건가? 어, 남쪽으로 가면 해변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 화면은 어, 어떻게, 어? 이 집은 뭐지? 안녕하세요? 어, 전화로 해다오. 밖에서. 아, 말수가 무척 적은 분이다. 어, 그렇구나. 일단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무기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길을 따라서 남쪽으로. <clears throat> 갑시다. 막아. 아, 제 몸무네, 잘. 길을 따라서 갑니다. 어, 애들이다. 뭐하니? 어, 커다란 요정님이 있는 곳으로 가면 하트가 떨어지면, 어, 무슨 말이지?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어, 무슨 말이지? 아, 이게 맵이구나. 맵의 말. 아, 여기 이렇게 이게 맵이고. 어, 추억은 뭐지? 아, 이런, 이런 식으로 하트 조각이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음흠. 갑시다. 이건 뭐지? 마을 도서관. 어, 읽을까? 음흠. 나중에 보자. 귀찮아. 저 언제 다 읽어. 일단 가자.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겠지 뭐. 음흠. 예, 내려갑니다. 어, 나 무기가 없어.
일로 왜 오라고 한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여기를 왜, 여기를 왜 와야 돼? 일단 방패를 줬으니까 방패로 막으면서 가자. 아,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 여기 오면은 칼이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닌가 보네? 하트만 떨궜네? 길을 따라가라고 했는데 내가 길을 따라 안 갔나? 아닌데, 잘 갔는데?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때리지 좀 마. 여긴가 보다. 어, 이건 뭐지? <clears throat> 비켜봐. 아, 못 싸우는 거 답답해 죽겠네. 일부러 초반에 이렇게 죽이는 건가? 어, 그냥 여기서 계속하네? 아, 초반에 이렇게 죽은 것도 나밖에 없을 거야. 어, 이건 뭐지? 하늘을 나는 닭 여기에 잡는다? 어디서 무기를 얻어야 되나 보다. 분위기가. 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산에서 조난당할 거래. 음, 맨손으로는 힘들 것 같다? 이것도 못 들고. 음, 이건 뭐지? 아, 들 수 있네? 아, 근데 루피가 없으니까. 들고 나가면 안 되겠지?
왜 초반인데 나 헤매지? 이러면 안 되지 않나? 가장 헤맬 게 없어야 되는 게 초반 아닌가? 요건 뭘까? 응, 아까 일로 갔잖아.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일, 이쯤으로 가. 아무튼, 아무튼 여기 맞아. 잘 갔어. <clears throat> 잘 가는데 길을 헤맸나 본데? 응, 해안으로 가래. 일로 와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아, 길이 막혔잖아. 아, 이렇게 밀 수 있구나, 방패로. 내가 이게 길이 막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여기 있다, 검! 드디어 찾았네. 어, 뭐야, 부엉이다! 부엉이! 바람의 물고기의 각성을 알리는 사자가 나타났으니? 마을 북쪽에 있는 신비한 숲으로 오거라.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싸운다. <clears throat> 검을 얻었다! 이름이 있어. B를 눌러서 휘둘릴 수 있다. 오케이. 드디어. 차차차! 다 죽었어. 야, 야, 잠깐만. 야, 나 체력이 없다. 오케이. 회복. 북쪽에 있는 숲으로 오라고 했는데? 어딜까? 어, 북쪽에 있는 숲이라. 아, 여긴가 보다. 일단 얘네 잡아. 자, 그치? 그렇지. 어, 돈, 나이스. <clears throat> 어? 뭐야, 뭐야. 너, 와, 뭐야. 공격하는 거였어, 너? 야, 내려와! 오케이. 여기 뭐지? 어, 악어다! <clears throat> 내는 여기 관리인 세일이라고 한대. 희귀한 통조림 모으는 게 내 취미다. 동생놈은 어디에 사는지 몰라도 예수가 일어난다 카대. 내는 맛있는 거나 잘 먹고 사는 게 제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야. 예수 그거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야! 아, 못 깨. 이건 뭐지?
저, 너네 아까 나 괴롭혔지? 일로와. 죽었어. 그렇지. 문어 같은 놈들. 얘는 뭐, 와, 오케이! 너, 너, 너네도 죽는구나. 아까 나 죽였어. 그렇지. 어디? 일로와. 일로와, 문어. 아, 아까 여기. 너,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마음에 안 들었어. 쪽 숲으로 갑시다. 야, 어디, 어디. 어, 이건 뭐지? 수호의 열매. 적에게 받는 데미지가 반으로 줍니다. 좋아요. 아직 초반인데 뭐. 야. 벌써 재밌네. 이 검만 있으면 재밌어. 그렇지. 아, 이제 뭔가 시작하는 느낌이다. 보자. 요거, 요게 얻었으니까. 나, 너 일로 와봐. 너 뭔데 자꾸 나한테. 가만히 있어. 이 집은 뭐지? <clears throat> 어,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야? 와이, 와이! 왈왈이! 안녕하세요, 아줌마. 마담, 야, 야, 옹이야, 야, 야옹? 어. 아, 못 들어. 아, 이런 젠장. 야, 비켜! <laughs> 젤다의 전설은, 하지마. 하지마. 여우 잡아볼까? 어, 안녕? <clears throat> 어, 뭐야, 얘 말을 하네? 액세서리가 갖고 싶대. 뭔가 퀘스트인가? 여우야, 안녕. 칼, 칼 맞아볼래? 아, 미안해! <laughs> 아, 어, 여우. 안녕. 다가. 쟤 때리면 막 달려들겠지? 해볼까? 저장한 거 해야지. 보통 그런데 닭은 건들면 안 되거든요? 야! 화 안 내나? 화 안 내나? 와! 시작됐다! 어, 역시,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아, 근데 생각보다 피하기는 쉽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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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아, 이럴 줄 알았어.
다 건들면 안 됩니다. 게임오버 한번 돼보고 싶었어요. 아까 전에 여기 난다. 어, 뭐야? 비밀의 소라 껍데기. 어, 요것도 다 이거 해봐야겠네. 이거 한번 도둑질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이거 도둑질 해도 안 될 거야. 들고 갈게요. 아, 돈 내고 가래. 안 될까? 어? 야, 안 돼? 에이, 젠장. 아이, 아예 안 되네. 도둑질이 안 돼. 아쉽다. 들고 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는데. 어, 잠깐만. 얘, 너 왜 나와 있니? 어, 타리는 숲에 버섯을 따러 나갔대. 아, 노래하는 게 좋대. 바람의 물고기의 노래. 뭐, 뭐, 이 끝이야? 어, 그래. 노래하고 있어. 별거 아니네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이제 갈 수 있다. 이거 볼까? 오! 최신 유행 게임! 안녕하세요. 아, 일에 십육 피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제발! 야, 된 거 아니야. 야! <laughs> 내 십육 피 내놔. 아! 기다려라. 돈 벌어서 온다. 와, 십육 피 그냥 먹어버렸네, 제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일단 북쪽 숲으로 갑시다. 저 나중에 얻어야지. 아, 억울해. 돈 생기면 내가 가서 복수한다. <clears throat> 음, 길을 모르겠군.
켜봐. 북쪽 숲으로 갑시다. 어? 이건 뭐지? 최고 기록 없음. 낚시인가 보다. 아, 십육 피. 어, 낚시도 있네. 에, 이따 나중에 돈 생기면 해야지. 아까 그거 얻고 싶다. 아, 요런 데로 올라갈 수 있어. 길이 되게. 어, 잠깐만. 이거 떨어지면 뭐... 어, 어, 뭐야? 어, 나이스! 그렇지, 하트 조각! <clears throat> 아, 네 개 모아야 돼. 한 번에 안 되는구나. 네 개를 모으면은 이제 하트가, 오케이, 좋았어. 이런 식으로 이제 숨겨진 요소가 젤다는 되게 많죠? 퍼즐 요소가 많고. 신비한 숲. 뭐가 나온대. 가자. 신비한 숲. 어? <clears throat> 부엉. 신비한 숲에 잘 왔다. 용, 각성을 알리는 용사요? 이 섬은 코린트. 지도에는 결코 새겨지지 않는 섬이지. 네가 있던 세계와는 조금 다른 위치로 구성된 곳이란다. 섬에서 나갈 수는 없을 거야. 포기해. 어, 바람의 물고기. 어, 마을 남쪽에 있는 꼬리리의 동굴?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아, 귀엽네, 부엉이. 어, 뭐야? 덤벼. 아, 아, 오케이. 방패. 방패 자식아. 그렇지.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차. 차. 아! 야, 이 옆, 이 자식이. 그렇지. 어? 아, 무거워. 아, 쟤 약 올린다. 아이, 쟤 진짜. 아, 저기 상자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잘못 왔군. 어, 나이스 하트. 아, 뭐야, 쟤. <laughs> 쟤, 쟤 뭐야? 쟤 뭐야, 왜 자기 왜 두들겨? 너구, 너구라? <clears throat> 나는 짓궂은 너구리. 가루 같은 게 싫어. 야, <laughs> 뭐야, 얘. <laughs> 쟤, 쟤 뭐야?